자연을 벗삼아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. 안녕하세요. 소백산 도깨비입니다. 아, 오늘도 저희들 <laughs> 빠짐없이 산에 왔어요. 요즘에 이제 요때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지치 산행을 해요, 저희들이. 뭐 저희들이 산행을 어떻게 하냐면, 아, 일월서부터 하지 말고 오월, 오월 달에서부터, 오월서부터 이제 삼 이제 시작해요. 삼 시작해서 구월 달까지 이제 산에 이제 산삼만 계속 이제 주구장창 이제 캐러 당기고, 그 다음에 이제 구월서 잠깐 휴식 취합니다, 저희들이. <laughs> 능이송이에 또 한, 한 달 미쳐 있지, 김 사장, 그죠? 음, 한 달 미쳐 있습니다. 한 미쳐 있고, 그 다음에 끝나면은 이제 십일월서부터 아, 이제 칡 작업을 해요. 칡 작업하고, 뭐 사냥, 뭐 이제 가려면 이제 또 사냥도 가고. 근데 올해는 이제 저 돼지열병 때문에 사냥 다 취소돼가지고 이제 허당했습니다, 저희들이. 그래서 이제 빨리 이제 칡을 마무리 짓고 이제 이제 약초 산행을 본격적으로 해요. 요 약초 산행 이제 끝나고 땅 얼기 시작하면 얘는 이제 상황버섯, 뭐 개회 상황이나 뽕 상황이나 황철 상황, 그리고 이제 뭐 높은 고산지대 이제 뭐 산, 상황버섯까지 땅 얼기 전까지 이제 땅 얼고 나면 계속 그걸 해요. 그러니까 저희들이 이제 작년, 재작년부터 이 인터넷에서 이 지치가 아주 뭐 사랑을 <laughs> 많이 받았어요. 작년에 뭐 진짜 백 년도 넘게 묵은 거 싹대 한 뭐 육십 개, 칠십 개짜리 또 캐기도 하고 했는데, 올해는 지금 뭐 워밍업이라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뭐 그렇게 지금 많이 나오지 않는 것 같아요. 일단 현재 지금 상태로 봤을 적에 요거 그래서 합쳐봐. 싹대가 지금 현재 요거 네 개예요. 캐봐야 알지만 요 정도 되면은 뭐 한 백 그램대나 정도 될 것 같아요. 싹대 하나, 둘, 한 이게 한 열 개 정도 돼야지 이게 그래도 좀 꽤 크더라고. 어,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, 지금 장비를 깜빡 잊어먹고 안 가져왔는데, 자, 만든 장비 있어요. 이래 깨이를 바꿔서 그 장비하고 도라이바, 그리고 이거 전지가위는 산행시 필수입니다. 전지가위하고 예, 해서 한번 제가 한번 캐보도록 할게요. 아니, 아니. 좀 괜찮은 게 나와야 되는데, 그 지치는 특히나 아이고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, 얘는 엄청 잘 끊어져요. 이거 이게 얘가 캐다 보면은, 아, 야, 꽤 괜찮다, 야. 캐다 보면 그냥 끊어져, 얘가. 그래가지고 얘는 엄청 조심스럽게 캐야 돼요. 이 작품용은. 이 작품용은 항상 조심스럽게 캐야 됩니다.
아유, 사이즈가 이거 약간 천칠십삼 호 한 병 딱 담을 거 사이즈가 되네. 아유, 그래 썩 좋지는 않아도, 그지? 아, 이런 거는 뭐 그냥 음, 대물급이라기보다는 그냥 술 한 병 담을 정도의 양, 사이즈 정도 되겠네요. 그래서 싹대 네 개 정도 되는 게 참 보기 힘듭니다. 그래서 예, 한번 캐봤는데, 야, 색깔 좋네. 이 지치는, 좋은 지치 고르는 방법은 색깔이 일단 까매야 돼요. 이렇게 좀 딱 바짝 비춰봐. 색깔이 이렇게 까맣게 나와야 돼요. 색깔이 이제 발, 이런 색깔이 벌겋게 나온다. 이것은 이제 그 간벌지나, 아, 저 벌목지, 아, 그런 데서 나온 이제 지치일 가능성이 이제 백 퍼센트예요. 쉽게 해서 웃자랐다는 얘기지. 그리고 이제 가다리 이제 많이 뻗거나, 김사장 맞지, 그지? 어, 가다리, 가다리 많이 뻗거나 그런 지치도 좀, 좀 웃자랐다고 보시면 돼요. 뭐 다 그런 건 아닌데 거의 그렇다. 한 뭐 오십 퍼센트 이상이. 그렇지만 색깔이 뻘겋게 나오는 거는, 아, 무조건 간벌지에서, 아, 캔 지치예요. 그것은, 아, 일 년이면은 막 백 그램씩 큽니다. 이백 그램씩. 김사장 맞지, 그지? 아, 그래서 그런 거는 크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. 색깔이 이렇게 꺼멓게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. 음, 이 정도면 돼도 그래도, 아, 썩 좋은 사이즈는 아닌데, 아, 한 이삼십 그램 정도. 그래도 한 삼백 그램 넘어가야지 괜찮은데, 김사장, 그지? 김사장, 어, 제일 큰 거 얼마나 캐봤나? 한 근? 육백 그램? 난 육백 그램짜리 한 열 번 캐봤는데. <laughs> 그리고 그 일 킬로그램 넘는 거 있잖아. 난 태어나 처음 캐봤어. 야, 무지하게 크더라고, 그거. 깜짝 놀랐어, 나. 싹대가 저번에 그, 그 육십 개 넘은 거 있잖아. 그거는 사백 그램 밖에 안 됐는데, 그거는, 이건 싹대가 한 삼십 개 정도밖에 안 됐는데도 일 킬로그램 나가더라고. 잘 자란 거지. 자, 얘 뭐, 하여튼 지치는, 아이고, 자, 이게 술 담글라 그러면 최대한, 아, 장비랑 가져가지고 깜빡 잊어먹고, 아, 애로사항 많다, 이거. 최첨단 장비가 있는데, 그지? 아, 이렇게 해서, 자, 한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게 캐보면 보통 일이 아니에요. 또 얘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<coughs> 잘 끊어져요. 조금 밀으면 끊어져. 아유, 아주 환장합니다. 아주 그냥 시큼 캐놨는데. 뭐 황기나 뭐 도라지나 이런 거랑 틀립니다. 얘는 건들기만 하면 끊어져요. 부러져 버려. 끊어지는 게 아니고. 그래도 이게 한 삼백 그램대 넘어서야지. 일단 좀 자세가 나오고. 아, 길은 길다, 야. 칠십삼 호 하나 딱 들어가면은 기가 막히겠다, 김사장. 어휴, 어. 어휴, 끊어지면 조직길인다. 바로 막술용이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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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끊었다, 야. 아이고, 자, 씨. <laughs> 조졌습니다. 좋았네, 그지, 김사장, 그지? 아, 이십, 이십오입니다. 오십인데 조금 더 나가는 건데. 그 모양 나오네, 그지? 음. 자, 요거 하나. 그지? 모양 나오지, 그지? 음. 자, 요거 하나 하고, 자, 이거 다시 복원시켜놔야 됩니다. 산에 다니는 사람들은 기본이 캐고 나면은 모두 원상복구 시켜놓는 게 기본이에요. 요거 하나 하고, 자, 이쪽으로 하면 이쪽에 하나 더 있어야 돼. 산에 오면은 이렇게 캐고나요. 이렇게. 음, 요거 하나 하고, 이쪽에, 이쪽에 보면 싹대가, 아, 이게 이제 전형적인 지치 싹대예요. 햇대입니다, 이게. 한 이제 삼, 사 년 된 거. 야, 얘도 그렇고. 이렇게 해서 저희들이 이제 지치와 삽주산행을 이제 같이 왔어요. 이렇게. 그래서 앞으로 쭉 계속 이제 땅 얼기 전까지 약초 산행하는 거 한번 올려볼 테니까 재미없더라도 <laughs> 좀 봐주세요. 그리고 이게 제가 이게 산에 다니면서 영상 찍는 거에, 아, 약초를 공부하시고 산행을 하신 분들, 분들 앞으로 하실 분들 계시면 보시면은 다 공부해. 일일이 가르쳐 드리지 않아도, 아, 산의 방간이라든지, 아, 제가 이제 이 뭐야 저 나는 환경 같은 거를 은연중에 다 말로 다 표현을 해요. 일삼아 뭐 이것이 어떻다 저떻다 얘기를 안 합니다. 얘기를 해도 직접 몸으로 실천하는 게 좋아요. 제가 이래 영상 찍는 걸 보고, 아, 어떤 산인지, 지치는 양달 쪽인데, 아, 해가 너무 많이 들어와도 안 돼요. 그리고 참나무와 소나무가 이렇게 어우러져 있어야 돼요.
그래야지만 엄청 좀 지치의 상태가 좋아요. 그런 거 유념해 두시고, 취미로 하시는 분들도 한번 제가 찍은 영상 보시고 한번 좀 이렇게 당겨 보세요. 다녀보시면 이 조림이 너무 막 꽉 차도 안 되고, 아, 너무 헐렁해도 안 돼요. 조림이 어느 정도 간격이 띄엄띄엄, 해가 너무 많이 들어도 안 들어도, 뭔 얘기냐면 해가 저녁 때 이래 싹 비치는, 아, 산 근쪽으로 가면은 애진간하면 다 있습니다. 어디 있냐 물어보시면은 좀 곤란한데 <laughs> 그런 데 가면 다 있어요. 한번 당겨보세요. 자, 여기까지 이제 제가 지치산행 하는 영상 한번 찍어.